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디 나동남입니다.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고 싶은 남자. 자, 로또 이야기 오늘은 마지막 분석 삼 편 천칠십삼 회차입니다. 어, 직업은 제 직업은 배달기사입니다. 오토바이로 좀 힘들지만은 그죠? 어, 아주 신명나게 열심히 재밌게 일하고 있고요. 제 생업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방송은요, 제가 주로 회귀분석법으로, 자, 어려운 회귀분석법으로 이제 방송한 지가 이제 삼 년 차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공개 방송은 이제 마지막입니다. 분석 삼 편 회귀 오연속수 열쇠의 비밀. 자, 비밀 일, 이, 삼, 사로 호칭하고요. 내용은 다들 아시니까 복귀 보면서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주 이제 비밀 일, 그죠? 일은 저번 주 칠십이 회차 때 어, 이백삼십사, 이백삼십사 회이었는데 이십 번 당번으로 출연해 줬고요. 자, 비밀 이는요, 저번 주 없었습니다. 비밀 이가 없었습니다. 비밀 삼, 사는 저번 주 삼은 미출되고 사는 저번 주 당번으로 십팔 번 이십삼 나와줬습니다. 자, 원래 비밀, <clears throat> 비밀 일, 삼, 사가 잘 나옵니다. 원래. 자, 이번 주 거 천칠십삼 회차는요, 백삼십 회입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은 아쉽게 오 연속에 걸려가지고 좀 약합니다. 남은 수가 이제 일 번, 팔 번, 십삼, 삼십육, 사십사, 사십오, 이십이, 아, 이십팔, 이십이, 사십삼인데요. 어, 밴드 방송을 조금 전에 하면서, 어, 이십팔, 이십이, 사십삼, 사십오를 약수로 처리, 처리해가지고 이번 주 일 번, 팔 번, 십삼, 삼십육, 사십사 중에서는 당번 있지 않을까 싶고요. 좀 불안하신 분들은 삼십구 도 무시하고 전체 해가지고 한 개에서 셀 수 있는 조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회귀표는 안 보겠습니다. 자, 비밀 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비밀 이는요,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번 주 자, 삼십 번, 이십사 번은 이번 주 오 연속수입니다. 자, 비밀 일에서 삼십구하고 삼십 번, 이십사 번은 동불로 처리하시면 더 좋습니다. 자, 이번 주 여기에서 당번 있는 조합. 자, 비밀 이 두 번째, 여기서 당번 있는 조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밀 삼, 사 보겠습니다. 자, 비밀 삼, 사 저번 주 안 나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기서 당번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칠 핵이고요. 자, 비밀 사는 사십팔 핵입니다. 자, 여기서도 당번 있고 여기서도 당번 있는 조합 하시면은 이번 주 큰 무리 없이 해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비밀 일에 이에 삼에 사에 총 다섯 개 있기 때문에 전체 다 만족하는 회귀 오연속수, 사연속수, 열수의 비밀이 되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짧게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은 자꾸 깊어가고 있죠, 그죠? 자, 오늘 천공칠십삼 회차 이제 마지막 분석 삼 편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남은 게 이제 미, 비공개죠, 그죠? 비공개 어, 복면 킬포인데 저번 주 퍼펙트, 물론 이제 오르난 부분 몇 개 있지만은 일 등, 이 등 번호를 다 잡아낸 자료이기 때문에 함께 오셔가지고 이제 비공개로 방송하니까 실방에서 좋은 자료 많이 가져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분석 삼 편 마지막 공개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돌려보기 하시면서 어, 중요한 부분 캡처 뜨셔가지고 조합하시는데 좋은 자료로 사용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내일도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